김제시는 쌀 수급 안정 대책과 잡곡 경쟁력 산업 육성으로 재배 면적이 늘어나고 있는 논콩의 적기 파종을 당부했습니다. 김제시 농업기술센터에 따르면 논콩 파종 적기는 단작 1모작은 6월 상중순, 2모작은 6월 중하순에 파종해야 합니다. 파종량은 10아르당 5에서 6kg 정도의 종자가 소요되며 보통 한 구멍당 2에서 3알을 심었을 때 쓰러짐이 줄고 수량도 약 10% 높일 수 있습니다. 밑거름으로 전용 복합비료를 10아르당 40kg을 주거나 밑거름을 주지 않을 때는 콩꽃이 핀 후 10일경에 질소비료 5kg을 주면 비료를 주지 않고 재배한 포장보다 10% 정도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콩은 습해에 약해 논에 재배할 때는 습해에 강한 태광콩이나 대원콩, 대품콩 등이 유리하며 점질토가 많은 논의 특성상 여름철 장마에 따른 습해와 병해를 예방하기 위해 중간 배수구 정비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잡초 방제를 위해 파종 복토 후 3일 이내 토양처리 제초제로 1차 방제하고 화본과 잡초는 3에서 5엽기 이내에 경영처리 제초제로 2차 방제를 실시해야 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기술보급과 540-4526으로 문의 바랍니다.